사람 됐네.
조금 사람 됐어. 너무 티나게 장난쳤지.
음, 음.
지금.
아, 이 좀 오늘은 중앙일보예요. 2025년도 10월 13일자 기사. 주말 뒤 5도 겨울급 추위 온다. 이번 주 내내 비 오고 기온 뚝. 갑작스럽게 기온이 뚝 떨어지면은 농작물들이 여러 가지 피해를 입겠네요.
네.
주말 뒤 5도, 5도면은 뭐 0도까지는 아니니까 뭐 농작물이 이렇게 얼지는 않겠지만, 그것도 심어야 되겠어요. 그 양파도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해야 될 거야.
양파도 심어야 돼요.
이번에 하지.
주말 뒤에 5도로 떨어진다니까 양파를 지금 마늘은 다 심었는데 양파를 안 심어서. 천고마비 계절인 가을이지만 맑고 푸른 하늘 보기가 쉽지 않다. 이번 주에도 주말까지 전국 곳곳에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돼 우산을 챙겨야 한다. 기상청에 따르면 13일 정체전선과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 영향으로 전국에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다. 비는 14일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 일부 남부지방 밤까지 이어질 전망이다. 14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서울 등 수도권이 5 내지 30mm, 충청이 10 내지 40mm, 전라가 10 내지 50mm, 경상이 20 내지 60mm 등이 있다. 강원 영동 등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최대 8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된다. 그런데 고구마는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얼어버리거든요. 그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고구마는 피해를, 냉해를 받아서 썩어버리죠. 근데 5도로 떨어진다면 빨리 고구마를 캐야 될 것 같네요. 15일 이후에도 고구마를 엄청 많이 심었는데 우리는 11월 말까지 뭐 이틀에 한 줄씩 캐기로 작정을 해놨는데 좀 빨리빨리 캐야 될 것 같아요. 15일 이후에는 기압골이 한반도를 통과하면서 전국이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릴 전망이다. 비는 주말인 18일까지 내렸다가 그치기를 반복할 것으로 보인다. 기상청은 17일 수도권, 충청, 전라에 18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다고 예보했다. 이달 서울 강수량 평년 6배. 비가 많이 오면은 농작물에는 좋아요. 배추에도 좋고 일부러 뭐 물 줄 필요가 없죠. 북태평양 고기압 버틴 탓. 보통 본격적인 가을철인 10월에 비가 많이 내리지 않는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벼에는 모르겠어요. 벼에는 지장을 줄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냥 이런 밭농사 짓고 여러 가지 채소 우리 가족이 먹을 배추라든지 무 심어놓고 이렇게 오늘은 솎아줬는데 비가 많이 오면 성장률이 좋겠죠. 따로 이렇게 물 주지 않아도 되니까. 보통 본격적인 겨울철인 10월에는 비가 많이 내리지 않는다. 평년 1991년부터 2020년을 기준으로 서울의 10월 강수량은 52.2mm로 9월에 141.5mm, 3분의 1 수준에 불과하다. <clears throat> 하지만 올해 추석 연휴가 시작된 10월 초부터 거의 매일 비가 내렸다. 1일부터 10일까지 서울에 내린 비의 양은 145.2mm, 평년의 24mm의 6배에 달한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땅이 번쩍 말랐다가 비가 많이 와서 촉촉해서 농작물들이 다 좋고 고구마도 밑이 잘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5도 떨어진다 하니까 10월 말쯤 심을 예정이었던 양파를 갖다 빨리 심어야 될 것 같네요.
이번에 가야 되겠네.
예. 작년에 양파 심는 날이 며칠이었는지 한번 보고, 양파가 너무 빨리 심으면 대가 나서 못 써요. 같은 기간 전국 평균 강수일수 0.1mm 이상 내린 날 역시 7월 1일 이미 10월 한 달치 평균 기록 6.1을 넘어섰다. 이 추세라면 10월 비 기록이 줄줄이 깨질 가능성이 크다. 뭐 강수량이 좋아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과실수라든지 이런 뭐 수박이나 뭐 배추나 뭐 여러 가지 채소 뭐 이런 것들이 잘 됐어요. 고구마도 잘 되고. 뭐 그러나 이제 벼농사 같은 경우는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또 안 좋겠죠. 지금은 추수할 때인데. 이렇게 가을비가 잦은 건 높은 해수면 온도 등의 영향으로 남쪽의 북태평양 고기압이 물러나지 않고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이 고기압이 공급한 고온다습한 수증기가 북쪽의 건조하고 찬 공기와 충돌해 계속해서 비를 뿌릴 것이다. 방기성 K클라이밋 대표는 보통 10월이 되면 고기압이 한반도에 자리 잡으면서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진다면서 올 가을은 예년과 달리 남쪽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이 계속 버티고 있고 북쪽에는 대륙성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마치 여름 장마처럼 우리나라가 기압골이 자주 지나는 통로가 됐다고 설명했다.
10일 21일
지금 몇 년
작년에 25일 날 샀어.
사이에는 별로, 몇 년 사이에 뭐 태풍도 불지 않았고 우리나라는 하늘에 천혜의 자연 조건을 해년마다 오는 뭐 태풍 영향도 없었고 윤석열 정부 때부터 지금까지 태풍이 없었어요. 태풍도 없었고 또 적당하게 비가 내렸고 뭐 태풍이라든지 홍수가 나서 잠기고 이런 것이 좀 없었죠. 별로. 이런 날씨 패턴은 이번 주말 기준으로 바뀔 가능성이 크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내려오면서 19일부터 기온이 급격히 하강하는 동시에 맑은 하늘을 되찾을 것으로 보인다. 다음 주 초에는 수도권의 아침 기온이 5도까지 안팎까지 떨어질 전망이다. 기상청 관계자는 18일부터 19일 북쪽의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낮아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지겠다며 특히 20일부터 21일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한 아침 기온이 5도, 낮 기온이 15도 안팎으로 낮아지겠으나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건강관리에 유의하기 바란다고 당부했다. 뭐 5도로 떨어져 버리면은 고구마는 9도, 10도 이하 9도부터는 썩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5도 떨어지면 빨리 고구마를 캐야 될 것 같네요.
작년에 25.
오늘 중앙일보의 2025년도 10월 13일자 기사, 주말 뒤 5도 겨울급 추위 온다. 겨울처럼 춥다는 거예요. 겨울옷 꺼내놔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 주 내내 비 오고 기온 뚝. 양파도 빨리 심어야 되겠고.
바로 겨울이네.
중앙일보의 기후에 대해 sungodcross 나의 정치 코멘트를 했습니다.
작년에 25일에.